견제가 안 들어갔나 본데요? 왜 반응을 못 하는데 병신 새끼가?
그러니까. <laughs> 아, 다시 봐. 아, 다시 못 보구나.
존나 잘 때렸는데 그냥? 발리슛을?
오늘 또 곰 순환시대 나오네.
익숙해요.
<laughs>
왔다, 이거는 씨댕 거.
<laughs>
온 걸까요?
아우.
나 먹었.
<laughs>
한 번 더! 한 번 더! 한 번 더!
네, 방금 왔었어요.
아!
아, 네. 됐다. 어, 안 됐다.
아, 왜 이렇게 패스를 잘 끊지?
뻔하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요?
잘 끊지가 아니라 잘
아,
너무
끊기지 않을까요? 참.
잘 끊기네, 이제 보니까.
<laughs>
장구.
뒤로 와요, 장군 뒤로 와.
오, 잘 끊었고.
나이스.
아야, 이거 보여준 건데.
어,
마이. 아, 시댕.
아, 이게 뭡니까, 이거.
아, 링크 그 보라색이었. 아,
그러니까, 아, 보라색 주려고 하는데,
맞다는
죽였어.
왜?
천천히 줘도 되는데.
어, 왜.
뭔가 이상한데.
끝.
나이스. 닷.
아, 아씨, 패스 줄 때 있었구나.
아.
맞아요. <clears throat>
나이스.
그렇지.
아베.
아.
튕겼어요.
안 돼.
아, 다 튕겨, 아이씨.
1시간 때문에.
한 시간.
레전드.
이거 저도 참고도 해놨는데 1시간 그거.
힘들었다.
오리진, 아니, 근데 나 또도 안 튕기는데, 이거.
나도 안 튕기던데. 이거 튕긴 사람 있나 봐.
보조 청하고.
이거 포즈님 튕긴대요, 포즈님도.
그럴 수 있지.
어우.
거쳐서 왔으면 좋았을 텐데. 어디가 없어.
수비가 나 혼자뿐이다, 이 말인가?
그렇다, 이 말이야.
나이스.
나이스. 밑에 길게? 혹시 밑에 선들킥?
아니, 씨.
여기 위인데.
야, 이거 아니, 왜 패드가, 씨발.
많이 죽었네.
이블레.
많이 죽었다니, 언제부터 살았다고.
<laughs> 턴넬킥 잘했는데.
아니, 이거, 씨, 아, 패드 빨리 바꿔야겠는데?
아, 왜 파울이야, 이게.
파울이야, 이거? 뭐 했다고 파울이야?
<laughs> 여기서 막아야겠다.
뭐, <laughs> 그린 케이크 왜 저래?
<laughs> 정면,
<laughs>
발광하고 있어.
정면, 정면,
팔딱팔딱.
이게 지랄병인가?
숭어 한 마리. 팔딱팔딱 숭어 한 마리.
정면.
오!
아, 여기 골을 뻔했어, 이거.
오씨. 그니까 슈터링.
<laughs>
아, 미친.
어?
나한테
터치 잘못했죠?
나한테
나이스.
선늘킥 나 믿어줘. 아, 있네.
에?
네?
<laughs>
아, 왜 자꾸 패스 이렇게 짧게 나가지? 길게 눌렀는데?
뚫습니다.
나다, 나다, 이거.
이거 나좀, 응, 나이스.
됐다!
아니야, 이거야.
됐다.
그렇지.
오!
고!
나이스.
이것이 가마차기인가?
이것이,
아니, 난 이거 하나만 나와줘. 나는 소원이 없어요, 우리 팀.
아, 이것이 가마차기인가?
<laughs>
내가 아까부터 이거 하고 싶다고 했다, 이거.
이거는 내가 수비수를 끌어줘서, 내가 수비수를 끌어줘서 넣은 거예요.
맞음, 맞음.
<laughs> 아니, 호세님 다 한 거.
어이구, 이거 잘했어, 잘했어. 오구, 잘했어.
나이스.
호세님.
헤이.
뭐야, 뭐야, 뭐야. 저분 왜 저래?
왔다, 이거.
앞에, 앞에, 앞에!
여기도, 여기도, 여기, 여기.
바로.
앞에, 앞에, 앞에!
아, 씨발, 패스,
아니!
<laughs>
버러지 패스 해버리네.
뭐야?
아, 근데 버제님이 줬어도 됐을 것 같은데?
아유, 그거
다들 나한테 안 줘.
위험해요, 위험해요.
위험해도 해야 돼요.
아, 내가 원래 내가 잘 줬어야 됐음.
왜 이렇게
내가 잘 줬어야 되는데, 거쳐서,
좀 과감하게 좀 해요. 왜 이렇게 위험하다고 안 주나.
멈춰 들어가야 되죠. 뭐야, 그냥 한 번에 계속 무식하게 찌르기만 하면 안 돼요.
맞아.
아, 근데 방금 거는 찔러도 됐었잖아요.
호스트게 더 좋았어.
너무, 너무 조심스럽게 좀 과감하게 해요.
반대전환, 반대전환.
잘려도 괜찮음.
아니, 근데 뭐야, 막 앞으로 달리면서 계속 열다 하시면 안 돼요.
잘려도 괜찮음.
아,
이렇게 잘려도 괜찮다고 이렇게 과감하게 넣어줘. 난 이런 과감한 패스.
과감하게 비싸는 거죠? 이제
근데 잘리면 턴오버라 가지고 그게 거슬리는데, 그게 골 위험이야. 역습에서.
그게 골치 아픈데요. 그니까 뭐야, 아 그래.
<laughs>
A 패턴, B 패턴이 그런 정도로 올라올 때 있잖아요. 올라오는데 성공하면 거기서 과감하게 그냥 찌를게요.
<laughs>
오케이?
오케이.